사실은 어젯밤에 이렇게 좀 찾아왔는데 제 아내는 이걸 보고 당신이 왜 세상 유행 같으냐고 뒤에서 비웃음 내지는 이렇게 쓸쓸한 웃음을 짓기를 어, 기다려보세요. 아침이면 알 것입니다. 제 속으로 했더니 왜 그랬는가를 알 것입니다. 예. <laughs> 여기서 나오는 게 제가 왜 이걸 틀어달라 그랬냐면 다른 거 아니에요. 저도 태진아가 예수 믿는 거 저는 어제 살았어요, 솔직히. 근데 중요한 거 들어보니까 오늘 방금 내려 송대가 있는 대충대충 자기는 어떤 일에서도 아침부터 오늘 지금 저게 저녁 예배 때 어, 부산의 해운대 반야월교라 꽤 큰 교회, 부산에서는 상당히 큰 교회입니다. 적어도 고신측이에요. 아주 보수적인 교회거든요. 고신측이라면 거기 가서 간증하는 거예요. 자기는 아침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열심히 열심히 매번 교회를 다닌다. 그 말이 뭔 말이에요? 교회를 다닌다는 말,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듣고 암송한다는 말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자기가 고백하는 뭐예요? 저기서 이백 개 상을 그렇지 못하는 그 누구는 자기 뒤에 따라온다. 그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순종하고 따라온 자는 절대로 뭐예요? 꼬리 되지 않고 머리가 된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뭐 가수, 그래 저 사람이 만약에 복음성가 가수로서 저렇게 말하면 야 복음저라 생각하지만 직업은 귀천이 없어요. 자기를 최선을 다하잖아요. 그가 벌어들인 돈 구제사업에 쓰고 하나님의 영광을 쓰는데 무슨 갑자기 여러분 속에 고정관념이 있어가지고 율법이 있어가지고 무슨 또 트로트 가수 들어주는 거야. 이 교회 신성한 교회. 그게 아니에요. 직업은 신성한 것이라는 걸 제가 말씀해 드리고 싶은 거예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어떤 길로만 가는 것이 신성한, No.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것이 신성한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주신 직업이라 이 말이에요. 그게 그 직업이 하나님께 반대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고 하나님 대적하는 직업이란 반드시 버려야 되겠죠. 내가 가서 예를 들어서 술집에 에이타 가서 삐끼가 된다거나, 네? 술집 운영은 그것은 하나님 타락하는 길로 인도하는, 그건 과감히 접어야 되죠. 그렇지 않은 다른 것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직업이기 때문에 신성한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있습니다. 자, 말씀이 좀 빗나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스님이 되고자 하는 그 초, 초짜 그 스님이 스물한 살 때, 스무 살 때 거기 가서 그렇게 새벽 한 시부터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스님이 구 년 동안 데리고 있다가 내가 너를 보니까 너는 아무래도 스님 될 상이 아니다. 운명이 아니다. 세상으로 돌아가라고 그래서 돌아. 그래서 경찰로 정년을 하셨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일본, 우리나라는 사도행전 복음이 들어왔고 일본은 로마서의 학자적인 복음이 들어왔어요. 그 차이가, 학자들은 그렇게 말해요. 그 차이가 일본과 한국의 차이다. 그래서 신학자들 중에 일본에 의외로 훌륭한 신학자들이 많아요. 로마서 강해를 쓴 우찌무라 간지라든가 이런 사람들. 로마서의 대가들이 참으로 일본 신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인은 적어도. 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내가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것이고 예수의, 예수를 위한 순교자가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오빌로는 참고적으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학자들은 성경에 나오지 않았지만 데오빌로는 반듯하게 반드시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다. 저번에 말씀한 것처럼 니고데모도 그렇죠. 아리마대 요셉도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그러니까 예수의 제자가 됐듯이 데오빌로에도 분명한 예수 그리스도 제자가 되었을 것이다. 그 당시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과 오십삼 절 잠깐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과 오십삼 절. 네, 시작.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이로부터 능력으로 느껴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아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예, 이거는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직접 열두 제자, 열한 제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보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이 성을 떠나지 말라 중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성령이 오실 때까지 이 땅을 떠나지 말라고 하신 요한복음에도 나오죠. 누가복음에도 나오죠. 마태복음에도 나오죠. 마가복음에도 나오죠. 오늘 본문 읽지 않지만 다음 주에 들어가겠지만 오늘 팔 절에도 또 나옵니다.
다섯 번이나 같은 내용이 반복돼서 나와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그만큼 예수님의 말씀하신 이 내용이 그만큼 중요했다는 사실이에요. 뭐예요? 그 중에 키포인트가 성령이에요. 성령을 받기까지 이 성을 떠나지 말라. 예수님은 성령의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이십 장 이십이 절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부활하신 다음에 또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렇게 반복해서 가르치고 있을까요? 제자들이 이해를 못하는 것도 있지만 거듭거듭 말해줘야, 반복해야만이 우리의 뇌의 구조가, 그들의 마음의 구조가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그 예수님을 앞에서 교육을 받았고 직접 제자 훈련 받던 삼 년 반 동안 받았던 그 예수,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반복하였는데 그들은 직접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반복해서 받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끊임없이 말씀을 보고 말씀을 깨닫고 말씀이 내 가슴을 읽어내도록 끊임없이 하지 않은 이상은 우리는 결탄코 저 송광사에 있는 스님들보다는 그들이 그 길을 가고 있는 위대한 길을 가고, 그죠? 그분들이 말하는 그 위대한 길이죠. 저 존경합니다. 그분들의 그런 길을, 그들이 고행의 길을 우리는 따라갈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들이 가는 길을 우리는 예수님이 가는 길을 가고 있지만 농도가 약하다는 거죠. 왜 예수님이 이렇게 제자들에게 반복해서 가르칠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왜 똑같은 말씀을 또 설교를 듣고 일 년에 또 설교를 듣고 한 달에 또 설교를 듣고 또 말씀을 일대일로 배우고 해야 될까요? 맞아. 그러지 않은 이상은 우리 속에 끊임없이 역사하는 미혹의 영과 귀신의 영을 우리는 이겨낼 수가 없다는 사실이 우리 스스로가 여러분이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우리는 항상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자라는 잡초와 같이 끊임없이 우리는 뽑아내야 합니다. 뭘로요? 농부들은 제초제로, 농부들은 낫으로 뱉고 뽑아내고 하듯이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보고 뽑아내지 아니한다 그러면 우리는 유다와 같이 그렇게 떠나버리고 맙니다. 유다, 예수님께서 능력을 입히셔가지고 열두 제자들 가서 이렇게 했잖아요. 귀신을 쫓아냈던 사람이에요. 병도 고쳤던 사람이에요. 앉은뱅이도 일으켰던 사람이에요. 유다가. 누가? 유다가요.
그렇게 능력을 받았던 사람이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비참한 길로 선택하였다는 사실, 우리는 한 번 더 깨달아야 한다는 사실이죠. 끊임없이 말씀을 보고 기도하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는 그렇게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고, 어느 날 그렇게 있는데 누가 교회에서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되고, 또 내 설교 중에서 어떻게 그냥 나는 그냥 여기 본문만 말씀만 이야기했는데 그게 다 꽂혀가지고 저 목사가 저 집사가 나에게 상처 주는 말 한다고 획 돌아서 떠나버린 사람도 얼마나 많으니. 우리 교회는 없어요, 그런 사람. 그렇게 믿음이 약한 사람들 아니에요. 다 그래도 우리 저 아브라함 목사님 계실 때 다 여러분 훈련 많이 받으셨잖아요. 믿음의 기초가 단단하기 때문에 떠나, 다른 교회 많이 있잖아요. 얼마나 떠나고. 그래서 천주교에서 그걸 냉담이라고 그러죠. 떠나서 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 사랑이 없다는 둥, 뭐 없다는 둥, 뭐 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 아홉 가지, 열 가지 중에 말씀 전한 거 다 좋은 말, 아홉 가지 좋은 말. 그 나머지 한 가지가 미혹의 영이, 사탄의 영이 꽉 그래서 야, 이 교회가 너를 그렇게 취급하지 않으면 떠나라. 떠나보는 안타까운 것들이 우리는 많이 보지 않습니까? 참으로 그런 분들 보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살아생전에도 그랬고 부활하신 데도 그랬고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냥 앉아서 될 사람 절대 아니에요. 소리쳐, 샤우팅, 내 배창자가 끓어올 때까지, 배고플 때까지 주님 주님 외쳐보십시오. 그 사람 속에 성령의 역사 반드시 합니다. 그냥 미직미직 여분처럼, 누구 송씨처럼, 태씨가 말한 송씨처럼 그렇게 해요. 그 뭐야, 저 소송 사건을 말렸잖아요, 송씨가. 그렇죠, 사기죄로. 난 태진아 씨가 나 예수 믿는 사람인지 몰랐어요. 참 사람이 선하더라고요. 참 선하고 참 사람이 인상도 좋고, 그래서 저 속에 아마 이, 그래서 예수가, 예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요, 태진아 씨가요, 제가 이거 한마디로 끝나겠습니다. 태진아 씨가 그때 하고 미국으로 도망갔잖아요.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옥경이라는 여인하고 결혼해서 미국으로 도망을 갔어요. 거기서 가수하면서 번 돈 있잖아요. 여기서 가수하면서 번 돈. 그래가지고 거기서 살면서 했는데요. 돈이 많으니까 미국의 라스베가스 그런 데 가서 저 뭐요? 도박 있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들어가면 며칠 동안 안 나와, 빠져가지고. 도박장 어떤지 아세요? 카지노도 전 가보지 않았는데 햇볕이 하나도 안 들어게끔 싹 밀폐된 곳이 도박장의 특징. 전 세계에 가서. 왜? 밤이 되면 어? 밤이네 가야겠다. 캄캄하게 외부의 세계에 고립시켜버려요. 그래서 그 세계에 빠지게끔. 이건 도박장 주인의 상술이죠. 거기 가서 그렇게 해서 돈 없으면 와서 돈 달라고 두들겨 패죠. 그럼 보니까 어느 날 와서 보니까 자기 부인이 없어. 새벽에 와서 보니까 한참은 기다려 부인.
그것도 가서 보니까 또 없어. 그래서 이 여자를 미행합니다. 저 여자가 틀림없이 내가 이런 방탕한 생활하니까 나를 저 여자가 바람이 났구나 하고 미행을 가서 보니까 거기에 있는 그 엘에이 한인교회 가서 그렇게 기도를 하더라는 겁니다. 웬만한 같은 마음이 감동됐을 것인데, 아니 저것이 저 멋멋이 저기에 미쳐갖고 그러는 거라. 교회 가지 마 두들겨 패. 날마다 하루는 부인이 너무 맞다가 안 돼서 무릎을 꿇고 빕니다. 옥경 씨가요? 예? 옥경 씨가 예? 무릎 꿇고 빌어요. 여보, 내가 다른 당신이 어떤 것을 해도 다 내가 죽은 사람 죽을 때까지 죽을 수 있는데 내가 교회에 가서 기도하는 것은 막지 마십시오. 사실 서울에 있는 내 어머니가 암 선고 삼기를 받았는데 내가 미국, 내가 돈을 얻고 내가 한국을 갈 수 없고 여기서 할 수 있는 하나님께 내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데 이것만은 들어달라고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본 태진아가 마음이 조금씩 더 그래서 그래서 예수를 믿었대요. 예수 믿고 한국에 온 거래요. 자기의 고백입니다. 그가 만약 예수를 안 믿었다면 그는 그대로 미국의 그런 뭐죠? 뭐라고요? 노숙자가 돼서 아마 인생 패망의 길이 이미 끝나버렸을 거예요. 예수 믿고 그래서 한 것이 옥경이 졌대요. 옥경이. 당신은 나의 동반자가 자기 아내를 위해서 정말 감사해서 자기 아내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자기가 이렇게 성공할 수가 있었다. 나는 예수도 모를 뻔했는데 죽을 뻔했는데 지옥 갈 뻔했는데 아내 때문에 내가 성공했다. 그래서 옥경이 그 다음에 사랑은 아무나 하나. 그 자기가 딱 하고 나서 자기 아내를 향해서 당신을 만나는 것은 뭐예요? 그 나와요? 특별한 선물이, 내 인생의 최고의 선물에 아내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찍고 보니까 이상해서 자기 아들 이름이 뭐예요? 자기 아들이 뭐예요? 이루. 나보다 더 모르네. 아니, 잘 몰랐는데 자기가 그렇게 해요. 간증, 저희 집에 가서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야, 가사 어쩌니? 이루야. 그랬더니, 아빠, 괜찮은데? 이대로 해도 되는데, 야, 이 절, 삼 절 있어야 되지 않느냐? 아빠, 필요 없어. 왜? 일 절의 이 가사 내용이 더 이상 쓸래야 이 절, 삼 절 쓰면 노래가 반갑는데 이게 다 담겨있대. 아빠의 사랑이 아내를 향한 사랑이 다 담겨있다고. 그래서 그게 히트칠지 몰랐대요. 히트를 치더라. 왜? 아내에게 잘하니까. 뭐라고요? 아내에게 잘하니까. 경성집사 뭐라고? 아, 잘을 잘 잘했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교회 간증 다니면 사랑은 아무나 하나, 그 뭐 당신의 뭐 당신이란 말을 예수님으로 바꿔서 이렇게 간증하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참 은혜롭게 들었어요. 꼭 집에 가서 한번 들어보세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향하여서 오늘 성령의 사도행전을 처음에 시작했기 때문에 약간의 두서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사도행전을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복음의 역사를 시작했는지, 우리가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따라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여러분한테 커다란 복을 받고, 이제는 내가 내 신앙이 요만큼이었다고 하면 사도행전을 통하여서는 커다란 복음의 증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